에듀테크 활용 영상 콘텐츠 및 수업 사례 미리캔버스 편 세 번째, 미리캔버스를 이용한 프리젠테이션 자료 만들기 시간입니다. Workspace 창에서 프리젠테이션을 클릭합니다. 왼쪽 메뉴에서 학교, 수업, 교육 자료를 클릭합니다. 이곳에서 만들고 싶은 디자인의 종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디자인을 선택하여 클릭합니다. 텍스트의 내용을 바꾸고 싶다면 더블 클릭하여 내용을 수정해 줍니다. 일러스트나 그림의 크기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동일한 텍스트를 생성하고 싶다면 복제하기 버튼을 클릭하고 내용을 수정해 줍니다. 동일한 프리젠테이션을 추가하고 싶다면 해당 페이지의 페이지 복제 버튼을 클릭합니다. 프리젠테이션 페이지를 삭제하고 싶다면 삭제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일러스트나 그림을 삭제하고 싶다면 해당 내용을 클릭한 후 휴지통 모양을 선택합니다. 사진을 추가하고 싶다면 왼쪽 목록에서 사진을 클릭합니다. 검색창에 학생이라고 입력해 봅니다. 원하는 디자인을 선택하여 클릭한 후 사진을 추가해 봅니다. 왼쪽의 메뉴에서 텍스트 창을 클릭하여 텍스트를 입력합니다. 원하는 텍스트의 글자 색과 외곽선, 외곽선의 두께, 그림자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디자인을 선택하여 수정하고 싶은 내용을 자유롭게 수정해 보세요. 감사합니다.